따뜻한 별빛이 내린다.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습니다. 늘 같은 시간, 같은 버스, 같은 자리에 앉는 그녀. 오늘은 그녀에게 용기 내어 다가가려고 합니다. 저기요, 궁금한 게 있어서. 혹시 이상형? 다들 한 번씩 이런 경험 있으시죠? 걱정 마세요. 시민 안전보험이 있으니까요.
사고 지역에 관계없이 별도 가입 절차 없이 목포시민이라면 누구나 자동 가입됩니다.
목포시,
별빛이 내린다.
제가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강아지를 쓰다듬는 그녀는 왠지 마음도 따뜻할 것 같습니다. 어, 귀엽다. 만져봐도 돼요?
아니요, 물어요.
에이, 착해 보이는데. 개물림도 걱정 마세요. 시민 안전보험이 보장해 드립니다.
사고 지역에 관계없이 별도 가입 절차 없이 목포시민이라면 누구나 자동 가입됩니다.
목포시.
따뜻한 별빛이 내린다.
제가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출근 시간도 커피 취향도 겹치는 우리, 혹시 운명일까요? 뜨거워요. 제 마음도.
어휴, 저 화상.
화상도 걱정 마세요. 목포 시민이면 자동가입, 시민안전보험이 보장해 드립니다.
사고 지역에 관계없이 별도 가입 절차 없이 목포시민이라면 누구나 자동 가입됩니다.
예기치 못한 각종 재난과 사고로 인한 사망, 후유장애 등 피해를 입은 시민분들께 최소한의 생활 안전을 지원해드립니다.